안녕하세요. 우태입니다. 유럽이 동아시아와 미국에 이어 새로운 반도체 전선에 들어갑니다. 현재 TSMC와 인텔 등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 유럽에 대규모 투자를 감행하고 있습니다. 인텔이 독일에 약 300억 유로, 우리 돈으로는 약 42조 원을 투자해 반도체 공장을 확장하기로 약속했습니다. 미국의 6월 FOMC 회의가 끝난 이후에 7월 회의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6월 19일 기준으로 7월 FOMC 금리 인상 가능성은 73% 정도로 올라왔습니다. 다만 미국의 고용 열기가 빠르게 식고 인플레이션이 둔화될 경우 기준금리가 동결될 가능성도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금주에 있을 연준 위원들의 발언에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프리장을 보면 하락으로 시작하고 있어서 조정의 시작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하지만 현재 주식시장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 많은 상승으로 인해 이제는 조정이 있을 것이라는 예상을 깨고 현재까지 올라와 버렸습니다. 예상은 예상으로만 끝나야 하기 때문에 저는 오늘도 원칙 매매를 통해 편안하고 즐거운 투자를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오늘도 저의 투자 원칙대로 진행하는 매매를 알려드리니 꼭 좋은 매매법으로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올바른 방법의 투자로 안내하겠습니다. 우태 초성 매매법 시작합니다. 먼저 저점 몰빵 매수와 우태 초성 매매법의 비교입니다. TQQQ의 저점 몰빵 매수는 현재 오전 종가인 40.80에서 수익률은 59.53%입니다. 그리고 저의 우태 초성 매매법으로 투자했을 경우 수익률은 24.80%입니다. 다음으로 저점 몰빵 매수의 SOXL은 오늘 오전 종가인 25.24에서 수익률은 86.13%입니다. 그리고 저의 우태 초성 매매법으로 투자했을 경우 수익률은 29.81%입니다. 최종적으로 저점 몰빵 매수의 경우 총 수익률은 73.11%이고 우태 초성 매매법은 27.38%로 수익률의 차이가 마이너스 62.55%입니다. 다음으로 금일 매수와 매도 금액과 개수를 공유드립니다. 2023년 6월 20일 저녁 기준으로 TQQQ는 16분할 단계로 1일 매수금에서 절반은 1차 매수가로 40.2에서 8개 매수하였습니다. 또한 2차 매수는 1차 매수가에서 2% 이하로 39.42에서 8개 LOC 매수 걸어두었습니다. 매도의 경우 6%가 넘어가는 구간까지를 노란색으로 표기하였고 이를 매도 걸어줍니다. SOXL은 16분할 단계로 1일 매수금에서 절반은 1차 매수가로 24.63에서 12개 매수하였습니다. 또한 2차 매수가는 1차 매수가에서 3% 이하로 23.89에서 13개 LOC 매수 걸어두었습니다. 매도의 경우 7%가 넘어가는 구간까지를 노란색으로 표기하였고 이를 매도 걸어줍니다. 지난 JEPI의 LOC 매수는 체결되지 않았습니다. JEPI의 계좌는 양전 구간이므로 전일 종가 54.85에서 1개, 평단 54.12에서 2개 LOC 매수로 걸어놓겠습니다.
SCHD의 비상금 계좌에서는 마지막 거래 기준으로 73.34에서 5개 매수되었습니다. 오늘도 전일 종가와 저의 평단에서 5대5 LOC 매수를 걸어놓았습니다. 장기 투자의 추가 매수의 경우 지난 매수는 체결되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TQQQ는 39.98에서 2개, SOXL은 24.48에서 3개 LOC 매수 걸어놓았습니다. TQQQ의 장투와 초석의 비율은 64%대 36%이고 SOXL은 59%대 41%입니다. 현재 투자 상태의 경우 TQQQ는 원금 대비 매수 가능 비율로는 87%이며 SOXL은 82%입니다. 그리고 TQQQ와 SOXL이 합산된 현금 비율로는 85%입니다. 2023년 6월 20일 오전 기준으로 매수 매도 결과를 알려드립니다. TQQQ의 경우 추가 매수는 40.80에서 8개 체결되었습니다. 매도는 42.10에서 8개 체결되었습니다. 따라서 누적 수익률은 19.50%입니다. SOXL의 경우 추가 매수는 25.24에서 12개 체결되었습니다. 매도는 체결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누적 수익률은 21.80%입니다. 2023년 6월 20일 오전 기준으로 총 수익률은 20.68%입니다. 조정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걱정이 없습니다. 충분한 현금으로 원칙 매수를 통해 많은 수량으로 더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원칙 매수와 매도로 즐거운 매매 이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수익과 비교해 보시기 바라며 좋은 참고 지수가 되길 바랍니다. 절대 투자 강요 또는 리딩 영상이 아니오니 좋은 참고처를 통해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